흑백요리사 셰프 맛집 위치 흑백요리사 식당 창업 논란 찬성 vs 반대. 흑백요리사 식당 창업 논란 맛있으면 간다 구독 좋아요. 논란 있으면 안 간다 구독 싫어요. 6. 간귀 셰프 마이너스 에다마메 남영. 특성 일본식 중화요리 전문, 이자카야 운영, 탄탄멘 차슈. 주소 서울 용산구 한강대로 76길 11-40. 메뉴 탄탄멘 차슈 교자. 일본식 중화풍 요리와 어울리는 다양한 사케 제공. 7. 조사장 셰프 마이너스 을지로보석. 특성 한식 다이닝 셰프, 트렌디한 감각, 분위기 연출. 주소 서울 중구 마른내로 11-10. 메뉴 제철 한식 코스. 계절 식재료를 활용한 감각적인 한식 요리. 8. 임태훈 셰프 마이너스 도량. 특성 정통 중식 전문가, 깊은 풍미 강조. 주소 서울 종로구 자하문로 47-1. 메뉴 동파육 깐풍기 짬뽕. 정통 중국 요리 기법을 활용한 깊은 맛의 요리. 9. 박준우 셰프 마이너스 오쁘띠베르. 특성 프렌치 요리 전문가, 섬세한 플레이팅. 주소 서울 종로구 자하문로 47-1. 메뉴 프렌치 코스 요리. 프랑스 정통 요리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미식 경험. 10. 김도윤 셰프 마이너스 윤서울. 특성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한식 셰프. 주소 서울 강남구 선릉로 805 1층. 메뉴 퓨전 한식 코스. 한국 전통 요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창작 요리. 방문 전 운영 유무 위치 메뉴 꼭 재확인하세요.